4장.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게 도달하였는데 그때 이스라엘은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나가 에벤에셀 옆에 진을 쳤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을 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려고 전열을 갖추었는데 그들이 함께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매 그들이 들에 있는 군대 중에서 4,000명가량을 죽이니라. 백성이 진영으로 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치셨느냐? 우리가 실로에서 주의 언약궤를 우리에게 가져오고 그것이 우리 가운데로 올 때에 우리 원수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사람들을 실로로 보내어 그들이 그룹들 사이에 거하시는 군대들의 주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오게 하였는데 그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 있었더라. 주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다시 울림으로 블레셋 사람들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 진영에서 이같이 크게 외치는 소리는 무엇을 뜻하느냐 하다가 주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닫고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르기를 하나님이 진영에 왔도다 하고 두려워하며 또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에게 화가 있도다. 지금까지 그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가 있도다. 누가 우리를 이 강력한 신들의 손에서 구출하리요. 이들은 광야에서 모든 재앙으로 이집트 사람들을 친 신들이니라. 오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마음을 강하게 하며 남자답게 행동하여 히브리 사람들이 너희에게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너희가 그들에게 종이 되지 않도록 하고 남자답게 행동하여 싸우라 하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싸움에 이스라엘이 패하여 그들이 각각 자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심히 큰 살육이 있었으니 이는 이스라엘의 보병 3만 명이 쓰러졌기 때문이더라. 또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바로 그날 어떤 베냐민 사람이 군대에서 달려나와 자기 옷을 찢고 자기 머리에 흙을 뿌린 채 실로로 왔는데 그가 올 때에 보라, 엘리가 길 옆에 있는 의자에 앉아 기다렸으니 이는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인해 떨렸기 때문이라. 그 사람이 도시로 들어와 그 일을 고하매 온 도시가 부르짖음으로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소동한 소리는 무엇을 뜻하느냐 하니 그 사람이 속히 들어와 엘리에게 고하니라.
그런데 엘리는 98세여서 눈이 어두워 볼 수 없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이르되 나는 군대에서 나온 자니이다. 내가 오늘 군대에서 도망하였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무슨 일이 있었느냐 하매 그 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가운데는 또한 큰 살육이 있었으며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니라. 그가 하나님의 궤를 언급할 때에 엘리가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옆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이는 그가 노인이요 또 몸이 무거웠기 때문이라. 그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재판하였더라. 그의 며느리 곧 비느하스의 아내가 아이를 가져 해산할 때가 가까이 왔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다는 것과 자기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녀가 몸을 구부린 채 산고를 겪었으니 이는 그녀에게 고통이 닥쳤기 때문이더라. 그녀가 죽을 때에 그녀의 옆에 서 있는 여인들이 그녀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였으나 그녀가 응답하지도 아니하고 거기에 주의를 기울이지도 아니하며 말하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고 자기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더라. 그녀가 말하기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5장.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그것을 에벤에셀에서 아스돗으로 가져갔으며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취해 그것을 다곤의 집으로 가져가다가 다곤 옆에 두었더라. 아스돗 사람들이 다음날 일찍 일어났는데 보라, 다곤이 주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에 댄 채 쓰러져 있으므로 그들이 다곤을 취해 다시 그것의 자리에 두었더라. 그들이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보라, 다곤이 주의 궤 앞에서 얼굴을 땅바닥에 댄 채 쓰러져 있으며 다곤의 머리와 손바닥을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집으로 들어가는 자는 이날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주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을 무겁게 누르시고 그분께서 그들을 멸하시며 종기로 그들 곧 아스돗과 그곳의 지경을 치시니 아스돗 사람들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가 우리와 함께 거하지 못하게 할지니라. 그분의 손이 우리와 우리의 신 다곤을 고통스럽게 누르시는도다 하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귀족들을 자기들에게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어떻게 하랴 하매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거기로 옮겨갔더니 그들이 그것을 옮겨간 뒤에 주의 손이 매우 큰 파멸과 함께 그 도시를 대적하시니라. 그분께서 작은 자든 큰 자든 그 도시 사람들을 치셨으므로 그들의 은밀한 부위에 종기가 났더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냈는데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다다를 때에 에그론 사람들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 가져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려 한다 하고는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귀족들을 함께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어 그것이 그것의 본래 처소로 다시 가게 함으로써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이지 못하게 하자 하니 이는 두루온 도시에 치명적인 파멸이 있었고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심히 무겁게 누르셨기 때문이더라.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그분께서 종기로 치시니 그 도시의 부르짖음이 하늘로 올라갔더라. 6장. 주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7달 동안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점쟁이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주의 궤를 어떻게 하랴? 우리가 무엇으로 그것을 그것의 처소로 보낼지 우리에게 고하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보내려거든 빈 채로 보내지 말고 반드시 그분께 번법 헌물을 돌려드려야 할지니라. 그러면 너희가 병도 낫고 그분의 손이 너희에게서 떠나지 아니한 이유를 알게 되리라 하므로 그때 그 사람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분께 돌려드릴 번법 헌물이 무엇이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 수대로 금종기 5개와 금쥐 5마리라야 하리라. 이는 너희 모두와 너희 귀족들 위에 한 재앙이 내렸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종기들의 형상들과 <clears throat> 땅을 망치는 너희 쥐들의 형상들을 만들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혹시 그분께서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떠나 자신의 손을 가볍게 하실 수도 있느니라. 그런데 너희가 어찌하여 이집트 사람들과 파라오가 자기들의 마음을 강팍하게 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하게 하느냐. 그분께서 그들 가운데서 놀랍게 행하셨을 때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저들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이제 새 수레를 만든 뒤 멍에를 맨 적이 없는 젖먹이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그 수레에 묶고 그것들의 송아지들을 암소들로부터 떼내어 집으로 데려가라. 또 주의 궤를 가져다가 그 수레에 싣고 너희가 번법 헌물로 그분께 돌려드리는 금보물을 상자에 담아 궤 옆에 두며 그 궤를 보내어 가게 하고 볼지니 만일 그 궤가 자기의 본래 지경의 길로 올라가 벧세메스로 가면 그분께서 이 큰 해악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니라. 그러나 일이 그리 되지 아니하며 우리를 친 것이 그분의 손이 아니면 그것이 어쩌다가 우리에게 일어난 우연의 일임을 우리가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하여 젖먹이는 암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그 수레에 묶고 그것들의 송아지들은 집에 가둔 뒤 주의 궤와 금지들과 자기들의 종기들의 형상들을 담은 상자를 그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들이 벧세메스 길로 향하는 곧은 길을 택한 뒤 큰 길을 따라서 가되 그것들이 가면서 울고 오른쪽으로나 왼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였으며 <clears throat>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은 그것들을 따라 벧세메스의 경계까지 갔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 수확물을 거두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것을 보므로 기뻐하였더라. 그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들어가 거기 섰는데 거기에 큰 돌이 있으므로 그들이 그 수레의 나무를 쪼개고 그 암소들을 번제 헌물로 주께 드렸으며 레위 사람들이 주의 궤와 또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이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그 큰 돌 위에 두매 바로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께 번제 헌물을 드리고 희생물을 희생시켜 드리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섯 귀족이 그것을 보고 바로 그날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주께 번법 헌물로 돌려드린 금종기들은 이러하니 곧 아스돗을 위해 하나요, 가자를 위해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해 하나요, 가드를 위해 하나요, <clears throat> 에그론을 위해 하나이며 금지들은 다섯 귀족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도시들 수와 같았고 이 수에는 그들이 주의 궤를 올려놓은 아벨의 큰 돌까지의 요새 도시들과 시골 마을들이 포함되었는데 그 돌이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이날까지 남아 있느니라.
<clears throat> 벧세메스 사람들이 주의 궤를 들여다보았으므로 그분께서 그들을 치시되 곧 그분께서 백성 중에서 50,070명을 치시니 주께서 큰 살육으로 백성 중에서 많은 사람을 치셨으므로 백성이 애곡하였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주 하나님 앞에 누가 설 수 있으리요? 그분께서 우리를 떠나 누구에게로 올라가시리요? 하고는 그들이 사자들이 기럇 여아림 거주민들에게 보내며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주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 그것을 너희에게 가져가라 하니라. 7장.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주의 궤를 가져다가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히 구별하여 주의 궤를 지키게 하였는데 그 궤가 기럇 여아림에 거하되 그 기간이 길어 20년이 되었으므로 이스라엘 온 집이 주를 구하며 애곡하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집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마음을 다하여 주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예비하여 주께로 향하게 하며 그분만 섬기라. 그러면 그분께서 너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출하시리라 하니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여 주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을 미스바로 모으라. 내가 너희를 위해 주께 기도하리라 하매 <clears throat> 그들이 미스바에 함께 모인 뒤 물을 길어 주 앞에 붓고 그날에 금식하며 거기서 이르되 우리가 주께 죄를 지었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재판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함께 모였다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의 귀족들이 이스라엘을 대적하러 올라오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듣고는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해 주 우리 하나님께 쉬지 말고 부르짖어 그분께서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소서 하니 사무엘이 젖먹은 어린 양을 취해 그것을 전부 다 번제 헌물로 주께 드리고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위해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그의 말을 들으셨더라. 사무엘이 번제 헌물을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왔으나 그날 주께서 큰 천둥으로 블레셋 사람들에게 천둥 소리를 내사 그들을 무찌르심으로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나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벳갈 밑에 이르기까지 그들을 쳤더라. <clears throat> 그때 사무엘이 한 돌을 취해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우고 이르되 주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며 그것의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경으로 들어오지 아니하였더라. <clears throat> 사무엘이 살아 있는 모든 날 동안 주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대적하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도시들이 에그론에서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 복귀되었고 이스라엘이 그 도시들의 주변 지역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출하였으며 이스라엘과 아모리 족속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clears throat> 사무엘이 자기가 살아있는 모든 날 동안 이스라엘을 재판하되 해마다 순회하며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가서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재판한 뒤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그의 집이 거기 있었기 때문이더라. 그가 거기서 이스라엘을 재판하였고 거기서 주께 제단을 쌓았더라. 8장. 사무엘이 늙어 자기 아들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재판관으로 삼았는데 그의 맏아들의 이름은 요엘이요 둘째 아들의 이름은 아비야더라. 그들은 브엘세바에서 재판관들이었더라. 그의 아들들이 그의 길들로 걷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치우치며 뇌물을 취하고 재판을 굽게 하므로 그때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함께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가서 <clears throat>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길대로 걷지 아니하니 모든 민족들과 같이 이제 우리를 위해 왕을 세워 우리를 재판하게 하소서 하니라. 그러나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재판하게 하소서 하였을 때에 그 일을 사무엘이 기뻐하지 아니하여 사무엘이 주께 기도하매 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말하는 모든 것에 관해 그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 그들이 너를 버리지 아니하고 나를 버려 내가 자기들을 통치하지 못하게 하려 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라온 날부터 이날까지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행위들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겼는데 그들이 내게도 그 행위들에 따라 그렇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이제 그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되 그럼에도 그들에게 엄숙하게 단언하고 그들을 통치할 왕에 관한 규범을 그들에게 보여주라 하시니라.
사무엘이 자기에게 왕을 요구한 백성에게 주의 모든 말씀들을 고하여 이르되 너희를 통치할 왕에 관한 규범은 이러하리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취해 그들을 자기와 자기 병거들을 위하여 지정하고 자기 기병들로 삼으리니 몇 사람이 그의 병거들 앞에서 달려가리라. 또 그가 자기를 위해 천인 대장들과 50인 대장들을 지정하고 그들을 세워 자기 땅을 갈게 하며 자기 수확물을 거두게 하고 자기의 전쟁 도구들과 병거 도구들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너희 딸들을 취해 과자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빵 굽는 자로 삼으리라. 또 그가 너희 밭과 포도원과 올리브 밭을 취하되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을 취해 자기 신하들에게 주고 너희 씨와 포도원의 10분의 1을 취해 자기의 직무 수행자들과 신하들에게 주며 너희 남종들과 여종들과 가장 아름다운 청년들과 나귀들을 취해 자기 일을 하게 하고 너희 양들의 10분의 1을 취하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되리라. 너희가 너희를 위하여 택할 너희 왕으로 인해 너희가 그날에 부르짖을 것이나 주께서 그날에 너희 말을 듣지 아니하시리라 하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이 사무엘의 목소리에 순종하기를 거부하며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를 다스릴 왕이 우리에게 있어야 하리니 그래야 우리도 모든 민족들과 같이 되어 우리 왕이 우리를 재판하고 우리 앞에 나가 우리의 싸움을 싸우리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백성들의 모든 말들을 듣고 주의 귀에 그것들을 다시 고하매 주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을 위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자기 도시로 가라 하니라. 9장. 한편 기스라는 이름을 가진 베냐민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4대손으로 베냐민 족속이며 능력있고 강력한 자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사울이며 그는 준수한 젊은이로 잘생겼더라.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그보다 더 잘생긴 자가 없었고 그는 백성 중에 어떤 사람보다도 자기 어깨에서부터 이만큼 키가 더 크더라. 사울의 아버지가 기스가 자기 나귀들을 잃어버리매 자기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이제 종들 중 하나를 데리고 일어나 가서 나귀들을 찾으라 하므로 그가 에브라임 산과 살리사 땅을 두루 다녔으나 그들이 그것들을 찾지 못하니라. 이에 그들이 살림 땅을 두루 다녔으나 그것들이 거기에 없었고 그가 베냐민 족속들의 땅을 두루 다녔으나 그들이 그것들을 찾지 못하였더라.
그들이 수프 땅에 다다랐을 때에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자기 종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돌아가자. 네 아버지가 나귀들 걱정 그치시고 우리를 위해 염려하실까 두려워하노라. 그 중에 그에게 이르되 이제 보소서, 이 도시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는 존귀한 사람이니이다. 그가 말하는 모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니 이제 우리가 거기서 가사이다. 혹시 그가 우리가 가야 할 우리의 길을 보여줄 수도 있나이다 하므로 그때 사울이 자기 종에게 이르되 그러나 보라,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가져가겠느냐? 우리 그릇에 있는 빵을 썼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가져갈 예물이 없도다. 우리에게 무엇이 있느냐 하매 그 종이 사울에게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게 여기 은 1세겔의 4분의 1이 손에 있으니 내가 그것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리고 우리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달라 하겠나이다 하니라. 예전에 이스라엘에서는 사람이 가서 하나님께 여쭈려 할 때에 이같이 말하기를 오라, 우리가 선견자에게 가자 하였으니 사람들이 지금 대언자라 부르는 자를 예전에는 선견자라 불렀더라. <clears throat> 그때 사울이 자기 종에게 이르되 잘 말하였도다. 오라, 우리가 가자 하고 이렇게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도시로 가니라. 그들이 도시를 향해 작은 산으로 올라가다가 물 기르러 나오는 어린 소녀들과 만나 그들에게 이르되 선견자가 여기 있느냐 하매 그 소녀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있나이다. 보소서, 그가 당신들보다 앞섰으니 이제 서두르소서. 오늘 산당에서 백성이 희생물을 드림으로 그가 오늘 도시에 왔나이다. 당신들이 도시로 들어가며 그가 먹으러 산당에 올라가기 전에 즉시 그를 만나리이다. 그가 오기 전에는 백성이 먹지 아니하리니 그가 희생물을 축복함으로 그 뒤에 초청받은 자들이 먹나이다. 그러므로 당신들은 지금 올라가소서. 이때쯤 당신들이 그를 만나리이다 하니라. 그들이 도시로 올라가 도시로 들어갈 때에 보라, 사무엘이 산당으로 올라가려고 그들을 향해 나오더라. 그런데 사울이 오기 하루 전에 주께서 사무엘의 귀에 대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 내가 베냐민 땅에서 한 사람을 네게 보내리니 너는 그에게 기름을 부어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릴 대장으로 삼으라. 그가 내 백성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리니 내 백성의 부르짖음이 내게 도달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을 돌아보았느니라 하셨는데 사무엘이 사울을 볼 때에 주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게 내가 네게 말한 사람을 보라. 바로 이 사람이 내 백성을 통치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사울이 성문에서 사무엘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원하건대 선견자의 집이 어디 있느냐 내게 말해 주소서 하니 사무엘이 사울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내가 선견자니라. 나보다 앞서 산당으로 올라가라. 너희가 오늘 나와 함께 먹을 것이요 내일 내가 너를 가게 하며 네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네게 말하리라. 사흘 전에 있는 네 나귀들에 관하여는 네 생각을 그것들에 두지 말라. 그것들을 찾았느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열망이 누구에게 있느냐? 너와 네 아버지의 온 집에게 있지 아니하냐 하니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 출신으로 베냐민 족속이 아니니이까? 또 내 가족은 베냐민 지파의 모든 가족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니이까? 그런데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렇게 말씀하시나이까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과 그의 종을 취한 뒤 객실로 그들을 데리고 들어가 초청받은 자들 가운데서 가장 으뜸가는 자리에 앉게 하였는데 초청받은 자들은 30명 가량이더라. 사무엘이 요리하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네게 주며 네 옆에 두라고 말한 그 부분을 가져오라 하니 요리하는 자가 어깨와 그 위에 붙은 것을 가져다가 사울 앞에 놓으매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남겨둔 저것을 보라. 그것을 내 앞에 놓고 먹으라. 내가 백성을 초청하였다 하고 말한 때부터 너를 위해 이때까지 내가 그것을 간직하였느니라 하니 이에 그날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그들이 산당에서 내려와 도시로 들어간 뒤 사무엘이 집의 지붕에 서 사울과 대화하니라. 그들이 일찍 일어났는데 동틀 무렵에 사무엘이 집의 지붕으로 사울을 불러 이르되 일어나라. 내가 너를 보내리라 하매 사울이 일어나고 그들 두 사람 곧 그와 사무엘이 함께 밖으로 나가니라. 그들이 그 도시 끝으로 내려갈 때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기를 종에게 명령하여 우리보다 앞서가게 하라 하니 그가 앞서가므로 또 이르되 그러나 너는 잠깐 가만히 서 있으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네게 알려주리라 하니라. 아멘.